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괄호 1번입니다. 두 수열 AN, BN에 대하여 다음에 극한값이 2고요. 다음에 극한값은 마이너스 1일 때 이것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2n 플러스 1에다가 an 곱한 거가 이제 2라고 하니까 an은 2n 플러스 1분의 2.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1이라고 하니까 bn은 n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an에다가 요거 이제 대입해 주시고 bn에다가 요거 대입하셔서 극한 취해 주시게 되면은 답이 나올 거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이렇게 풀면 문제를 개똥같이 풀었다. 답만 맞다. 답은 맞아요. 이렇게 풀면 답은 맞긴 맞는데 서술형에 이렇게 푸시게 되면 정말 답 점수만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을 버리라는 건 아니야. 이렇게 풀지 말라는 거는 그쵸? 이렇게 풀면 안 되는데 또 이렇게 풀면 또 편하잖아, 그치? 언제 풀어야 되겠어? 객관식에서 이런 식으로 뭐 풀면서 답만 맞는. 하지만 분명히 아셔야 돼요. 이렇게 풀면 안 된다라는 것을. 뭐 그렇고요. 아, 참 좋은 거 가르친다. <laughs> 자, 그럼 어떻게 풀 거냐? 정석은 뭐냐? 얘를 온전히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의 극한, 얘가 2가 아니죠. 이것의 극한값이 2입니다. 그러니까 limit를 떼내고 생각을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limit를 떼고 얘를 생각 안 하고 이것만 보면서 이제 문제를 풀었다가 된 거죠, 아까는. 근데 limit라는 거는 이제 막 함부로 떼버리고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식 전체의 극한값이 2다. 그러니 얘를 온전히 만들어서 극한이 2인 것을 만들어 줄 거고, 얘를 온전히 만들어서 이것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1인 것을 확인하실 거다라는 거예요. 아, 아쉽다. 아, 이렇게 해서 그냥 마이너스 1. 아, 이렇게 해서 그냥 2라고 해서 풀어볼까? 이것도 말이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아, n-2가 아니라 여기 있던 2n 플러스 1이 분모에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마음 그대로 분모에다가 2n 플러스 1을 곱합니다. an. 그럼 쌤 n-2는요? 그냥 뭐 얘도 원래 있던 거니까 그냥 써줘야지. 쌤 그럼 분모에 그냥 마음대로 2n 플러스 1을 이렇게 적어도 되나요? 안 되지. 분자에도 써줘야지. 근데 2n 플러스 1이 분자에 원래 하나 더 있었네? 그럼 총 2n 플러스 2 두 개가 되겠죠? 분자에. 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약분을 하게 되면은 분모랑 분자가 원래 것과 동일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좀 부족해. 뭐가? 얘가 없어, 얘가.
그래서 분자에 일단 n-2를 곱해. 왜? 얘가 있었으면 좋겠거든. 얘가 딱 만들어지면 마이너스 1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써. 내 맘대로 근데 못 쓰잖아. 그래서 분모에다가도 n-2를 곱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버리고 이렇게 약분하시게 되면은 결국 남아있는 것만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것과 같다라는 거야. 그럼 어차피 똑같은데 왜 이렇게 해줬느냐? 다음에 모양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라 그랬습니다. 자, 요렇게 묶어버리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는 거죠. 물론 limit랑 같이. 그 다음에 요렇게 묶어내시게 되면은 2가 된다라는 거죠. 물론 limit랑 같이. 그리고 남아있는 찌그레기들, 자, 요거는 뒤에 붙어있는 것과 곱해지게 되면은 제곱이 되죠. 그리고 얘 뒤로 빼버릴까? 그래서 얘들을 또 하나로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야. 그럼 수렴하고 수렴하고 수렴하는 것들이 모여버리게 되죠. 즉 limit를 쫙 뿌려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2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얘는 지금 분모 2차, 분자 2차, 분모 대가리 1이고요. 요거 다 있으면 n-2의 제곱이죠. 분모 1차, 다시 분모 2차, 분자도 2차, 그럼 대가리 1, 대가리 4, 그래서 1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극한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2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AN이 다음을 만족시킬 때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얘를 전체를 BN으로 잡으면서 모르는 것을 아는 걸로 나타내는 방법으로 문제를 한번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항이 양수인 AN이라고 했는데 n이 무한히 갈 때 그래서 AN이 수렴을 할 거냐 발산을 할 거냐, 아니, 모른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분명한 건 이 식 전체가 5인 것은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BN은 어떻게 될지 알고 있어. 극한 취하면 5가 될 거야. 근데 AN은 모른다. 근데 꼭 이제 모르는 걸 물어본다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AN 모르는 것을 아는 것들로 나타내기 위해서 좀 넘기면서 정리를 좀 하겠다는 거죠. 넘어가면은 루트 n 될 거고요.
자, 여기서 an만 빼내려면은 루트 벗기기 위해서 제곱을 해주셔야 되겠죠? Bn제곱 플러스 2루트 n bn 플러스 n이고요. An 플러스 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an이 bn제곱 플러스 2루트 n bn 이렇게 모르는 것을 아는 것들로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an 모르고 있던 거를 대신에 요거 넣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Bn 제곱 플러스 2루트 n bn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limit n 무한히 가고요. 찢어 쓰게 되면은 루트 n분의 bn 제곱 플러스 요건 약분되죠. 그래서 2bn까지 되겠습니다. 자, n이 무한히 가게 되면은 분모는 무한으로 가게 되고요. 분자는 5의 제곱으로 가죠. limit bn입니다. Limit bn이 5죠. 그래서 얘는 25. 분모는 무한이고 분자는 25. 그럼 0이죠. 얘는. 그 다음에 얘는 bn이니까 그냥 5죠. 앞에 2 곱해져 있으니까 결국 극한값이 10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양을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주실 수도 있을 거고요. 물론 괄호 1번을 모르는 것, 아니지, 얘는 알고 있죠. 발산하죠. 근데 얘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 전체를 bn은 여기 있으니까 cn으로 잡아주시고, 알고 있지만 모르고 있으니 전체를 dn으로 잡아서 모르는 거를 알고 있는 것들로, 모르는 것을 알고 있는 것들로 만들어주는 뭐 이런 형태의 풀이를 괄호 1번 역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괄호 2번 역시 위에 것처럼 모양을 만들어주는 뭐 그런 풀이도 가능해요. 바꿔가면서 문제를 한 번씩 풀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